엑셀에서 파이썬으로 시각화를 하시게 되면 이제까지 여러분은 스스로 그래프를 그리셔야 했다면 앞으로는 타인의 그래프를 보고 코드를 가져와서 코드를 수정해 내가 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굉장히 잘 그린 그래프도 Ctrl+C, Ctrl+V만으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pandas 라이브러리를 공부하고 있는 강사 김판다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엑셀에 파이썬을 탑재해준 덕분에 엑셀에서도 파이썬을 이용한 시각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히스토그램을 그려봤는데 이번에는 조금은 더 복잡한 모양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산포도를 한번 그려볼 생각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그래프는 pandas가 아니라 seaborn 라이브러리로 그릴 겁니다. seaborn이 그래프를 그리기에는 보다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eaborn을 쓰시는 게 편해요. 자, seaborn의 갤러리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그래프들을 구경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 그려볼 그래프는 지금 눈앞에 보이시는 그래프입니다. 어떤 데이터의 산포도를 그려놓은 것 같죠? 근데 산포도가 컬러에 따라 그룹이 나눠져 있으며 사이즈도 무게에 따라서 나눠져 있죠. X축은 horsepower인 걸로 봐서 마력, 자동차 관련 데이터인가 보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MPG는 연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산포도를 그리는데 산포도를 그룹에 따라서 색깔을 다르게 나라로 나눈 겁니다. 그리고 무게에 따라서는 크기가 다르게 이렇게 4개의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는 산포도, 그걸 그려볼게요. 자, 파이썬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장점이 뭐냐? 이렇게 그래프를 발견하시면 요 밑에서 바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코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카피하고 오늘 그래프를 그려볼 엑셀 파일을 열어볼게요. 오늘 그래프를 그려볼 엑셀 파일은 지난 시간 히스토그램을 그렸을 때와 똑같은 학생들의 키와 몸무게 분포입니다. 학생들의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 성별, 나이, 그리고 키와 몸무게가 나와 있는 데이터예요. 행은 한 500개쯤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는 4개의 열을 가지고 있으니까 X축에 하나, Y축에 하나, 색깔을 다르게 하는데 하나, 크기를 다르게 하는데 하나, 이렇게 4개를 각각 쓸 수 있겠죠. 아까와 같은 4개의 데이터를 나타내는 산포도를 그릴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먼저 파이썬 코드를 쓰기 위해서 equal py를 하시고 왼쪽 괄호 이렇게 하면 파이썬 코드를 쓸 수 있는 셀이 됩니다. 왼쪽 표로 그래프를 그릴 거기 때문에 제일 먼저 사용할 왼쪽 표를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 표의 범위를 전체를 드래그를 하시고 이 결과를 데이터 프레임을 뜻하는 df에 넣어줄게요. 변수 df로 지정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하면 df를 불러올 때 왼쪽 표를 불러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복사한 코드를 붙여넣기를 할게요. 이렇게 코드를 붙여넣기 했습니다. 이 코드를 왼쪽 표에 맞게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자, 먼저 카피해온 부분에서 seaborn을 import한 코드는 삭제를 하겠습니다. Python in Excel에서는 seaborn, pandas, numpy, matplotlib 이 네 가지 라이브러리는 import 없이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다음 줄은 set theme, 요거는 seaborn의 테마를 설정하는 코드거든요. 아까는 white라서 눈금이 하나도 안 보였죠. 저는 산포도 같은 경우 눈금이 보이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white grid로 테마를 설정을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 설명에도 있지만 npg는 그래프를 적용할 데이터를 말합니다. 저희는 df를 사용해서 그래프를 그릴 거죠. 그래서 이 두 줄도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래프는 sns.realplot이라는 함수로 그려졌어요. sns는 seaborn이라는 뜻이고요. seaborn의 realplot 함수로 산포도를 그린 겁니다. realplot의 주요 파라미터는 데이터, 그러니까 전체 표, 여기서 df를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x축, y축, hue. Hue는 그룹을 나누는 인자인데 그룹에 따라 컬러가 나뉘기 때문에 컬러를 나누는 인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크기가 달라지는 열을 지정한 거예요. 저희는 X축에 일단 키를 놓고 Y축에 몸무게를 놓고 젠더에 따라 그룹을 나눈 다음에 산포도의 그래프의 크기를 나이에 따라 바꿀 생각입니다. 그래서 X에는 height, Y는 weight, hue에는 gender, 사이즈에는 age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데이터에는 df를 넣어주셔야 되고요. 그럼 수정을 해볼게요. 자, X는 height, Y는 weight, hue는 gender, 사이즈는 age, 그리고 데이터는 df를 쓰기로 했죠. 이렇게 코드를 카피를 해와서 저희 데이터에 맞게 인수만 적당히 바꿔주시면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예요. 실행을 해볼게요. Control Enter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어떤 그래프가 그려졌는지 보여집니다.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클릭하고 파이썬 출력을 엑셀의 값으로 바꾸면 그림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너무 작죠? 그건 셀이 너무 작아서 그런 거니까 적당한 셀 범위를 선택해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하시면 그래프가 그려진 겁니다. 자, 이 데이터는 파이썬으로 그리면 dynamic plot이라고 해서 실제로 값을 바꾸면 그래프도 같이 바뀝니다. 한번 해볼까요? 14세 female 제일 첫 행의 자료를 키를 한 2m, 몸무게를 100kg로 바꿔볼게요. 그럼 여기 2m에 100kg의 학생 생겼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시 원래대로 원복을 할게요. 자, 그리고 코드를 조금 더 바꿔볼게요. 제가 봤을 때 이 그래프는 나이가 많은 친구들이 너무 크게 그려졌어요. 사이즈 열. 저희는 에이지 열의 값에 따라서 크기를 다르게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정확한 크기는 숫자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건 sizes라는 파라미터를 사용합니다. 지금 여기 sizes에 40에서 400 요 사이로 만들어 달라고 했기 때문에 크기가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400을 좀 줄여볼게요. 이걸 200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적당히 크기가 좀 줄었죠. 그리고 저는 색깔 좀 바꾸고 싶은데 팔레트는 우리가 어렸을 때 미술 시간에 쓰던 그 팔레트예요. 색들의 집합이란 얘기입니다. 이게 muted라는 팔레트를 사용한 건데 이 팔레트를 바꿔볼게요. Red blue라는 팔레트가 있습니다. R, D, B, U. R과 B만 대문자예요. 이걸 실행해 보시면 새로운 팔레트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이 팔레트는 약간 파스텔 톤이네요. 그죠? 그래서 알파는 투명도인데 투명도가 0.5니까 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얘를 0.8 정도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 가지 데이터가 들어있는 산포도를 손쉽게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프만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어떠신가요? 갤러리를 보다가 적당히 괜찮아 보이는 그래프를 보고 그 코드를 복사해서 가져와서 내가 가진 데이터에 맞게 조금만 바꿔주면 이렇게 손쉽게 그래프가 그려지죠. 이게 파이썬 시각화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코드는 한번 그려놓으면 굉장히 손쉽게 재활용도 됩니다. 코딩이 원래 Ctrl+C, Ctrl+V는 훨씬 편하니까요. 파이썬의 시각화라는 건 결국 이제까지와 같이 스스로 그래프를 그리던 상황에서 누군가의 좋은 그래프를 보고 코드를 따와서 일부 코드를 수정해서 그래프를 그린 상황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굉장히 손쉽게 타인의 창작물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 왜 파이썬을 시각화를 해야 되는지, 나는 엑셀로 그래프를 잘 그리고 있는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남의 그래프를 굉장히 쉽게 가져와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그린 그래프도 가져와서 손쉽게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물론 내가 이제껏 그렸던 그래프도 손쉽게 재활용도 가능합니다. 이게 파이썬으로 하는 시각화의 장점입니다. Python in Excel 덕분에 보다 손쉬운 시각화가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좋은 시각화 수업을 들었고 이렇게 Ctrl+C, Ctrl+V와 조그만 코드를 바꾸는 것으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셨지만 여러분이 Python in Excel 현재는 베타 참여자만 가능하기 때문에 안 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했던 강의를 파이썬으로 그대로 실습할 수 있도록 구글 코랩 주소를 남겨놨습니다. 더보기 아래에 있을 거예요. 거기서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코랩에서, 구글 코랩은 여러분 지메일 계정만 있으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는 것 똑같이 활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자, Python in Excel은 이렇게 장점이 많습니다. Pandas를 공부하시면 엑셀에서 사용하시는 대부분의 파이썬 코드들을 굉장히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희 채널이 pandas를 배우는 채널이에요. 다음엔 또 다른 pandas 강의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수고하셨습니다.